손흥민 몸값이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를 넘어섰다는 평가가 나왔다. 유럽 축구 이적 시장 전문 매체인 트랜스퍼마르크트는 최근 사월 전 세계 선수 시장 가치를 갱신하면서 손흥민의 예상 이적료를 육천사백만 유로로 책정했다. 독일 분데스리가 득점 랭킹 이 위인 티모 베르너와 같은 액수다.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마커스 래시포드도 손흥민과 몸값이 동일했다. 손흥민의 예상 몸값은 지난해 십이월 팔천만 유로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며 이적 시장이 주춤한 탓이다. 모든 선수 중에서는 공동 삼십이 위로 지난달 이십육 위에 비해 순위가 약간 떨어졌다. 전 세계 공격수를 통틀어서는 공동 십구 위로 지난달 기록인 공동 십칠 위보다 두 계단 낮다. 다만 아시아 선수 중에서는 부동의 일 위를 유지했다. 손흥민보다 한 순위 앞선 로멜루 루카쿠는 몸값이 육천팔백만 유로였다. 호날두는 예상 이적료 육천만 유로로 공격수 중 이십삼 위에 머물렀다. 손흥민보다 네 계단 낮은 순위다. 호날두는 이천십팔 년 일월 기준 일억 이천만 유로였던 몸값이 이 년여 만에 절반 가까이로 떨어졌다. 프로 선수로서 고령인 나이대에 접어들며 미래 가치가 줄었기 때문이다. 이적료는 선수 생활을 지속할 수 있는 가능성과 성장 잠재력을 반영해 매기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나이가 많아질수록 낮아지는 경향을 보인다. 이적료 일 위는 일억 팔천만 유로를 기록한 킬리안 음바페였다. 그의 팀 동료인 네이마르가 일억 이천팔백만 유로로 뒤를 이었다. 호날두보다 두 살 어린 리오넬 메시는 일억 천이백만 유로로 팔 위에 올랐다.